어, 그 큐알 키트가 설치되어 있는데, 아, 그거를 가져올 걸 그랬네. 아무튼 그 큐알 키트가 예비부부한테는 똑똑한 하객 관리, 그리고 하객은 간편한 결혼식 참석을 제공하는 어, 엠지세대에 위한 결혼식 통합관리 솔루션 이십일 도 대표를 맡고 있는 이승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결혼식장에서 겪는 어, 다양한 불편함들, 특히 이제 하객과 예비부부들이 겪는 다양한 불편함들을 모바일 웹이나 앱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어, 웨딩테크 플랫폼이고요. 어, 결혼식 온 오프라인 모두에서 어, 모바일로 참석을 할 수 있고, 또 이제 어, 결혼식 관련된 모든 것을 관리하고 기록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. 어, 어떻게 나왔냐면, 제가 이제 결혼식에 많이 참석하면서 하객으로서 겪는 불편함, 그 결혼을 이미 한 친구나 지인들의 불편함, 뭐 결혼을 할 친구들의 그 불편함, 또 이제 축의금 수납인을 해봤던, 어, 지인분들의 이제 불편함들이 합쳐져서, 어, 이 아이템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십일이라는 게 이제 둘이 하나 되는 온도인데, 이 온도가 이제 봄의 온도, 봄에 보통 결혼식 할 때 이십일 도잖아요. 그래서 좀 따뜻한 온도 이십일 도 해가지고 그런 게 합쳐져서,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결혼식 식장에 실제로 참석을 해서 사용할 수 있고, 온라인은 이 모바일 청첩장과 함께 온, 어, 링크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데, 먼저 오프라인을 설명을 드리자면, 오프라인에 이제 결혼식에 가면은 그 축의금 수납처에 저희 큐알 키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큐알 코드를 찍으면, 어, 모바일로 방명록도 작성하고 축의금도 송금하고 뭐 메시지도 쓰고 식권도 발급받고 이렇게 됩니다. 어, 하객은 뭐 따로 식권을 챙기거나 뭐 축의금 봉투나 뭐 현금을 챙길 필요가 없게 되고, 예비 부부는 그에 따라서 내 결혼식에 참석한 하객과 뭐 받은 축의금, 그 발급된 식권들이 자동으로 이제 모바일로 정리가 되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온라인도 똑같습니다. 온라인은 이제 모바일 청첩장과 함께 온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면 그 큐알 찍은 후의 내용과 완전히 동일하고요. 그래서 결혼식에 참석을 하든 못하든 똑같이 이제 진행이 됩니다. 요즘 같은 때는 아무래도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결혼식에 현장으로 참석하기가 매우 어렵잖아요. 하객의 수도 제한이 되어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으로 뭔가 그냥 계좌나 뭐 페이로 이제 돈만 이렇게 띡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, 저희는 그런 것을 좀 극복하고 가치를 주고자 온 오프라인 동일하게 네, 그렇게 서비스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퍼스널 컬러는 이제 보라색이라고 하고 싶은데요. 그냥 저희의 그 이십일 도 메인 컬러가 보라색이거든요. 뭐 엄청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, 일단 보기에, 어, 저희 아이템과 어울리는 색이고, 또 저희가 둘이 하나 되는 온도 이십일 도인데 이제 뭐 신부와 신랑이 만나서 이제 하나가 된다는 느낌에서 뭐 빨간색과 파란색이 만나서 보라색이 되듯이 약간 그런 의도로 네, 제작, 아, 뭐 그런 의도로 이제 색깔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그 하객과 예비부부 간의 커뮤니티 기능을 만들 예정이에요. 이게 무엇이냐면 어, 내가 결혼식에 갔을 때 혹은 뭐 내 결혼식에 온 하객들과의 어, 그런 찍은 사진들이나 영상들이 되게 많은데 실제로 그걸 뭐 결혼식 끝나고 주고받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. 왜냐면 너무 정신없고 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기 때문에 그걸 다 주고받을 수 없고 뭐 이제 남는 거는 이제 공식적인 사진들 뭐 이 정도긴 한데 그것들을 저희는 그 저희 서비스 안에 녹여들여서 어 서로 공유할 수 있게끔, 또 그 안에서의 그 뭐 예를 들면 신랑의 하객과 뭐 신부의 하객을 뭐 매칭을 시켜준다든지 뭐 소개를 해준다든지, 혹은 내가 정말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을 거기서 봤는데 뭐 연락처를 주고받지 못했지만 저희 서비스 안에서 같은 하객으로 참석한 어, 친구와 이제 연락이 된다든지 뭐 아니면 비즈니스적으로 연결을 해준다든지 이런 것도 이제 소셜적인 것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미래인 것 같습니다. 네, 미래가 가장 빛나는데 저는 좀 약간 예전부터 그런 게 있었어요. 제가 불편함을 겪거나 필요한 게 있으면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. 뭐 해야 되고, 그것처럼 이 웨딩 시장, 웨딩 산업은 현재 너무 어, 불편한 것들이 많습니다. 너무 아날로그적인 게 많고 디지털화되지 못한 게 많은데 이런 것들을 정말 혁신을 이 모바일 하나로 일으켜가지고 웨딩 산업, 웨딩 시장을 음, 좀 스마트한 웨딩 문화로 바꿔 나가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나아갈 길이 굉장히 많고 어, 굉장히 이제 손대야 할 곳이 많기 때문에 저희 미래는 밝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